Come in.
I know, but you didn't know. 이게 문인지 어떻게 알아? 이게 문 아니야. 이쪽이 아닐 수도 있어. 어.
씨발. Please find out press the book title 르챔버. 개같이야. 씨발. 그냥 왠지 위에 있을 것 같다. 여기.
In 르챔버?
아니야. 이 정도면 괜찮아.
포스트맨이라는 이제 우체국 택배를 받는 듯한 기분 좋은 느낌을 선사하기 위해 만든 칵테일이고요.
네.
이건 히비스커스를 infusing한 진 베이스에다가 카시스라는 블랙베리를 달콤한 리큐르랑 그다음 얼그레이 시럽이 들어가서 tea의 풍미를 가진 그런 약간 aromatic한 칵테일이신데요.
오케이.
여기 이제 도착한 편지에는 르챔버에서만 볼 수 있는 비밀의 레시피만 적혀 있습니다. 그리고 히비스커스, 진, 카시스, 레몬, rose.
아, 아, 글씨 적혀 있네요.
네, 이거는 르챔버에서만 볼 수 있는 비밀 레시피여서 이거는 책 모양의 박스 안에 드라이 라벤더를 태워서 훈연한 smoky한 라벤더의 향이 나는 럼 베이스의 칵테일이고, 파인애플이랑 헤이즐넛, 라임 주스 이렇게 들어간 비터 들어가서 여러 가지 sweet한 과일의 맛이 느껴질 수 있는
오케이.
네, 감사합니다.
Thank you.
이쯤 되면 거의 팔로워가 궁금한데요?
그렇죠. 담배 한 대 피우고 나가.
저희 가기 전에 탄산수랑 시트러스 중에 어떤 걸로 준비해드리면 되겠어요? 탄산수. 탄산수 괜찮으세요?
초콜릿을 만드신다고요? 아 근데 이거 뭐 어디서 많이 되게 먹어 먹어본 맛인데요?
스타벅스?
먹어본 거는 보통 로이스 초콜릿이랑 그런 느낌.
네. 일본에서 나온 것도 있잖아. 그 로이스인가?
그것도 굉장히 비싸잖아요.
고디바.
아 고디바는 아니야. 고디바에서 이런 거 안 나와. 로이드가 아니 로이 로이드 맞나? 로이스 로이스. 일본 가면은 그 각으로 파는 거 조그만하게 가지고 하는 파는 거 있는데 맨날 면세점에 보면 엄청 많아.
음.